잠시만. 아! 사실 내 동생들이 어떻게 되든 내 알 바 아니지만 귀찮은 소리를 들어버리는 바람에 내가 구하러 가야지 뭐 어쩌겠어. 얘들아, 다치면 안 된다. 저번에 내가 아이고. <laughs> 강하시구려. 우리 경비 아저씨들 참 강해. 내 목숨 남겨줘요, 아저씨! 아씨, 이 강도 녀석들. 나를 자유롭게 만들어준 은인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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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동생들을 건드린 것, 그것은 딱히 용서 안 해줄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보는 눈이 있으니까 용서하지 않겠다. 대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나는 킹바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. 아이, 뭐 이렇게 나만 때려, 나만 때려, 씨. 어우, 아프네. 어, 형인데? 널 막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군. 사랑이야 몰라. 아니 형, 이 형도 잡혀 있었던 거야? 이 웃긴 형이네? 뛰쳐나가더니 이 형도 잡혀 있었네. 동생들만 있는 게 아니라. 우리 형은 참 참 알 수 없는 사람이다. 이 미소 질 듯 말 듯한 이 표정 뭐지? 그래, 꼴에 좋다는 거겠지? 형, 제발 정신 차리고 앞으로는 똑바로 살도록 해. 일단 동생들은 어딨지? 겁을 먹었어? 그래, 우선 나가자. 할 이야기? 형, 우리 가문은 끝났어. 이제 형은 형 갈 길 가고 난 내 갈 길 알아서 갈게. 우리 각자 도생하자. 안녕. 고마웠어, 형. 어디서 객사하지 말고. 아, 그래. 넌 뭔데? 노예 장사에 손 씻는다고? 아, 내 부모를 죽였다. 우리 아버지를 죽인 녀석. 죽자. 이 녀석 나름 반성을 많이 하는 것 같다. 그래, 살려주자. 이렇게 나오니까 괜히 마음이 약해진다. 가봐라. 에피크로테아? 우선인 형이 할 말이 있다고 했다. 일단 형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러 나는 에피크로테아로 가보기로 했다. 그래도 동생들인데 얘들이 성장을 했는데 내가 왜 가르쳐야 하지? 자, 형을 만났다. 형, 그래서 뭐야?
뭔데 형 할 말 있다며? 아니 네가 할 말 있다며! 씨, 웃긴 놈이네? 부대로 이동. 어? 아, 같이 가자고? 이렇게 형은 뻔뻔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은근슬쩍 나의 부대에 합류했다. 하지만 난 형을 데리고 다니기 싫다. 이 형은 왜 줏대도 없이 나한테 붙어서 이러는 걸까? 대화를 한번 해보자. 형, 뒤에 이 사람들은 누구야? 아, 우리 경비 아저씨들이구나. 형이 약간 그래 덜 떨어지긴 했지. 많이 맞은 것 같아. 경비 아저씨들에게 많이 교육받는 것 같은 형의 모습을 보니 그래, 그래도 나름 형인데 데리고 다니자 라고 마음을 먹게 되었다. 그래 형, 일단은 따라다녀. 형도 뭐 배운다고 배웠는데 형은 능지가 부족해서 잘 뭘 익힌 것 같지 못한 것 같으니까 날 따라와. 사실 쓸모없다고 생각했지만
와우.
어이구, 그래도 나름 쓸모있는 우리 형을 같이 데리고 다니기로 했다. 이 형 나름 그래도 아버지가 자기 뒤를 이을 맏형이 제일 첫 번째 장남이라고 이것저것 알려주긴 많이 알려줬나 보다. 능지가 부족한 이 형도 이렇게까지 능력이 좋을 수 있다니 참 통탄스럽다. 어쨌든 뭐 일단 두고 봐야겠다. 나는 현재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런저런 수양을 쌓고 있다. 그런데 이 형이 이렇게 짐덩이가 될 줄은 몰랐다. 이런저런 나라 돌아다니면서 전 세계를 둘러보고 싶었지만 이 형은 자꾸 고향에 가고 싶다면서 고향에 가자고, 지금 우리 어린 동생들이 고향에서 기다린다고 자꾸 나를 닥달하기 시작했다. 그래서 용병으로 가입했던 북부제국을 탈퇴하고 결국 나는 형의 뜻대로 고향으로 일단 돌아가기로 했다. 고향으로는 참 돌아가기 싫은데 이놈의 형 때문에 정말 되는 게 하나도 없다. 또 가면 무시만 당할 것 같은데 참 걱정이다. 여기서 난 뭘 해야 될까? 지금 대장간 기술도 틈틈이 계속 올리고 있어요. 어쨌든 나의 본부는 대장장이니까. 다시 한번 오랜만에 출전해볼까?
양손검 좋아. 아저씨! 어이구! 아이! 이거 뭐 준 게 아니었어? 아, 오! 나는 그간 그래도 다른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나름 짬밥 좀 먹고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있었다. 나의 목표는 그 멋들어졌던 그 멋들어졌던 영주 아저씨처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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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씨. 야, 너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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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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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2대1, 아, 잠시만, 아, 고난과 역경이다. 이 나라면, 아우, 어떻게 된 게, 아우, 아이, 뭐 이렇게 날라가, 아, 잠시만요. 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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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아, 이 미친 나라는 도대체 뭐지? 나름 강해졌다 생각했는데, 그래도 다음 라운드에 출전할 수 있게 됐다. 이 미친, 뭐 이렇게 막 날라다녀? 아저씨! 아우, 자꾸 혼자 죽지 마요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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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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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! 잠시만요! <laughs> 아이씨. 왜 이렇게 빨라? 설마. 아, <laughs> 역시 우리나라는 만만하지 않아. 우리 동네는 대장장이로 유명한 아저씨들이 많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대회만 나가면 우리 형만큼 배우고 알맹이가 꽉 찬 다른 대장간 자식들은 정말 불끈불끈한 양팔로 어마어마한 괴력을 자랑한다. 그들 앞에선 여전히 난 속수무책이다. 또다시 망신을 당했다. 또다시 난 우리 고향에서 망신을 당했다. 난 아직 그때 그 영주 아저씨들처럼 강해질 수 없는 것일까? 어쩔 수 없다. 우리 징징거리는 형을 생각해서 고향에 돌아왔지만, 그래, 고향에 돌아온 이상 어디 한번 우리나라를 위해 용병으로 활동을 해보면서 성장해보도록 하자. 용병이 되고 싶습니다. 200? 알겠소. 돈만 준다면 난 계속 일을 할 거예요. 우리나라의 영주가 되는 게 정상이지만 아직 난 자격이 없다고 얘기하는 것 같다. 아직 모두가 날 무시하는 거겠지. 이 사람 누구지? 왜 이렇게 빨라? 패왕 칼라독. 이 사람은 칼라독? 우리나라의 왕이다. 패왕. 그를 만났다. 패왕의 칼라독.
그래, 나를 사로잡았던 코레인을 달라고 황제에게 한번 물어봐야겠다. 황제의 딸, 아무것도 없는 대장장이 나에게 호의를 베풀 수 있을까? 내 결혼이요. 아주 좋아! 뭐지? 이렇게 쉽게? 어? 이 미친 패왕 칼라독이 그래도 자기 나라 용병인데 이딴 식으로 날 비웃다니. 내 전재산을 다 끌어다 줘도 쥐털만큼도 안 오른다. 전혀 줄 생각이 없다는 거겠지? 개자식. 날 능멸하다니. 저 비웃음 잊지 않겠어. 집에와 곰곰이 생각해봤다. 젠장, 칼라독에게 이런 수모를 당하다니. 그래, 내가 한낱 아무것도 없는 용병 나부랭이지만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나에게만 냉정한 것일까? 다른 나라에선 참 잘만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, 나름 꿈을 키워가면서 열심히 모험하고 있었는데 이게 다 우리 형 때문이다. 이 빌어먹을 우리나라가 점점 싫어지기 시작했다. 그래, 좋아. 코레인, 내가 한번 내 입으로 꼬셔보겠어! 라고 다짐했다. 어? 만들 수 있다. 용병이 됐으니까 나의 실력을 키우자. 오! 이렇게 하면 되네? 난 분명히 제대로 만들어줬는데 이것들이 또 나한테 제값을 주기 싫어서 사기를 쳐! 젠장.